여러분의 인생을 분석해드립니다. 나만을 위한 60페이지 분량의 사주 전자책을 제작해드립니다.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나의 운명을 해석하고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드려요. 오직 나만을 위한 맞춤형 사주를 통해 삶의 힌트를 찾아보세요. 프로필 링크를 통해 나만의 사주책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황금거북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의 계획을 잘 수행하고 이행한다면 당신의 삶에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감을 갖고 과감하게 일을 처리하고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함으로써 발전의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금전운은 때로는 멈춰서 상황을 재평가하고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도한 압박감과 스트레스는 오히려 판단력을 흐리게 만들 수 있으니 적절한 휴식과 여유를 갖는 것이 좋겠죠. 애정운은 평소에 자신이 자주 가던 모임이나 새로운 곳에 찾아가는 것도 좋은 하루입니다. 평소보다 더 좋은 옷과 향수를 뿌리며 인연을 맞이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베이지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멀리서 듣게 될 반가운 소식으로 인해 기쁨을 느낄 수 있는 날이에요. 오랜 친구나 가족으로부터의 연락이 있어 마음이 따뜻해질 것 같습니다. 일상의 업무에서는 계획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금전운은 계획대로 행동하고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나아가면 행운이 당신에게 미소를 짓고 있을 거예요. 로또를 사실 때는 평소 좋아하는 숫자나 갑자기 떠오른 숫자를 선택하는 것이 좋을 거예요. 애정운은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 좋은 인연을 만날 기회가 찾아왔어요. 그러나 성급한 행동은 오히려 멀어질 수 있으니 천천히 자신감 있게 다가가는 것이 좋겠어요. 마음이 설레이는 기분 좋은 경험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행운의 색은 카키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특별한 이유 없이도 기분이 상승할 거예요. 자신의 일에 만족하고 불만 없이 진행되는 날이에요. 일상을 벗어나기 위해 도전적인 일에 도전해보세요. 실외 활동이 더 많은 운을 가져올 거예요. 금전운은 큰 수익은 아니지만 꾸준한 노력과 투자로 안정적인 수익을 올리고 있고 고정 수익도 어느 정도 보장될 것입니다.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기대하는 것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어요. 애정운은 만약 상대방의 숨겨진 매력을 발견한다면 그 어떤 때보다도 행복하고 아름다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겁니다. 항상 보이는 것만이 그 모든 것인 줄 알지 말고요.
행운의 색은 하얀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마찰이 있을 수 있는 상황에서도 당신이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많다는 것은 다행입니다. 생각지 못한 장애물이 발생한다면 최상의 대처 방법을 찾아 그 상황을 극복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금전운은 투자에 있어서는 신중하게 계획을 세우고 당신의 감각과 지식을 바탕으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도한 자신감으로 무리한 투자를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안정적이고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애정운은 사랑을 발전시키는데 새로운 변화가 필요한 날입니다. 상대방을 항상 같은 시선으로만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끔은 서로에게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줄 수 있는 경험을 찾는 것도 좋습니다. 행운의 색은 파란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자신의 일에 대해 자신이 직접 처리해야 하는 날입니다. 남에게 의존하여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자신감 없는 행동으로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는 태도를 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재물의 흐름이 불안정한 날입니다. 얻는 것과 잃는 것이 번갈아 나타나므로 마음을 진정하고 욕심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중한 선택으로 손해를 최소화하고 작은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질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한적한 장소에서 함께 경치를 감상하며 깊은 대화를 나누면 상대방의 필요와 욕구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갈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구설과 분쟁에 휩싸일 우려가 있는 날이에요. 거짓말은 결코 하지 않는 게 좋아요. 무시하거나 얕보이는 사람일수록 갈등을 피하기 위해 노력하세요. 말은 조심스럽게 하고 잘못을 인정하는 게 중요해요. 금전운은 오늘은 마무리가 필요한 날입니다. 투자나 다른 일에서 불안정했다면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하겠죠. 일 처리의 효율성이 중요하니 신중하게 판단하며 도전해보세요. 애정운은 오늘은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날이에요. 다양한 만남의 기회가 있을 거예요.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는 부담 없이 서로를 알아가는 재미를 느끼세요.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기분 좋은 도전의 날이에요. 예상치 못한 성공을 거두며 인정을 받게 되고 자신의 가능성을 발견하며 자신감을 높일 수 있어요. 주변의 조언을 경청하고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면 더욱 돋보이게 될 거예요. 금전운은 오늘은 재물운이 좋은 날입니다. 당신이 움직이면 재물도 따라 움직이며 복잡한 문제도 해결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런 긍정적인 에너지가 당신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애정이 더 깊어지고 서로가 마음을 통하게 되는 좋은 날이에요. 상대방을 배려하고 서로에 대한 이해가 깊어질 때가 왔습니다. 또한 커플 이벤트나 행사에 참여하여 함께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을 거예요. 행운의 색은 분홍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들뜬 기분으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느낄 수 있는 날이에요. 목표에 집중하며 일을 잘 진행할 수 있어 만족스러운 하루가 될 것 같아요. 금전운은 재물과 행운의 기운이 당신에게 다가오고 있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행운의 상승세를 느끼며 재물이 늘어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애정운은 상대방을 마주하고 그가 내 사람이라고 느끼는 순간 행복이 넘치는 날입니다. 상대방이 당신을 향한 애정으로 하루가 달콤하고 행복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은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좋은 날입니다. 어려움도 활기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지원과 격려를 받고 자신감을 가져도 됩니다. 정확한 판단과 노력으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실수도 괜찮습니다. 끝은 항상 좋습니다. 금전운은 새로운 투자나 지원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현실에 안주하지 않았는지 되돌아보세요. 발전을 위해 새로운 도전이 필요하겠죠. 다양한 정보를 찾아 새로운 투자에 도전해보세요. 애정운은 오늘은 두 사람이 함께할 때 운이 따르고 기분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만약 마찰이 있어 연락을 하지 않고 있다면 먼저 전화를 걸어보세요. 자신의 행동이 자존심과 무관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행운의 색은 연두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집중이 잘 안 되는 날일 수 있어요. 그렇다 해도 하루를 소중하게 여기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때로는 마음의 휴식도 필요하니 이 기회에 마음을 풀어보는 것도 좋겠죠. 금전운은 재물이 당신에게로 흘러들어오는 좋은 날입니다. 과감한 투자나 도박도 생각해볼 만한 시기입니다. 주변의 조언을 적극 활용하면 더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애정운은 자신의 눈높이를 과도하게 원망하는 당신에게 이야기해보세요. 속으로는 완벽한 사람을 기다리지만 현실에서는 불완전한 사람과 완벽한 사랑을 만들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황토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신의 노력에 비해 성과가 부족한 날이군요. 기대와 다르게 결과를 얻어 마음이 상할 수 있습니다. 다만 손해는 없으니 욕심을 줄이고 기대를 낮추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당신의 능력과 가능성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좋은 날이 될 것 같아요. 당신이 원하는 일에 장애물은 없을 것이며 특히 투자나 사업에서 당신의 능력이 빛을 발할 것입니다.
애정운은 상투적인 프로포즈보다는 진심 담긴 연애 편지가 상대방의 마음을 더욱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사랑은 정성이 들어가야 진심을 알게 되며 경쟁자가 많다고 해도 용기를 잃지 마세요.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한 번 좋은 일이 있은 후에 또 한 번 좋은 일이 생기는 더없이 좋은 날이에요. 당신의 노력과 성과가 인정받아 좋은 결과를 가져오거나 상사나 동료로부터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게 될 거예요. 금전운은 투자로 인한 좋은 결과와 함께 자신감도 상승할 것 같은 날입니다. 그러나 너무 자만하지 않고 계속 주의 깊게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선택과 집중이 중요한 날입니다. 많은 유혹과 관심 속에서도 당신은 한 사람에게만 집중하는 것이 좋겠어요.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의 사랑은 더욱 깊고 진정성 있게 전달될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황금거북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